진짜 간편하게 플레이할 수 있고 과금을 안 해도 무과금이든 소과금이든 충분히 즐길 수가 있습니다. 자, 우리 꼬꼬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맛나는꼬꼬입니다. 자, 여러분들 이번 영상은 모바일 게임인 데몬헌터에 대해서 알려드릴 예정인데요. 이 데몬헌터는 다크 판타지 형식의 엠엠오알피지고요. 이 게임의 장점은 세로 형식의 한 손으로 조작이 가능한 기능과 자동사냥 방치 모드 등 간편한 시스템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보상이 굉장히 많아요. 여러분들이 쉽게 게임에 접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게임이 대만 지역에서 앱스토어 매출 랭킹 일 등을 찍은 게임이거든요. 과연 이 게임이 어떤 게임인지 그리고 그래픽은 어떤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et it! 자, 게임을 시작하면 캐릭터를 고를 수가 있거든요. 여기서 각 캐릭터마다 직업과 스킬이 있습니다. 보시면은 강령술사, 그리고 오른쪽에 환영술사, 그리고 세 번째 신성기사, 그리고 마지막으로 암흑검사가 있습니다. 초반에는 캐릭터마다 어떤 게 세고 약한지 판단이 안 되잖아요. 그럴 때는 캐릭터의 그래픽을 보고 고르시면 됩니다. 저는 이 캐릭터가 이쁘기도 하고 느낌이 와서 이 캐릭터로 한번 플레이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게임을 시작하면 이렇게 캐릭터가 있습니다. 여기서 뭐 이렇게 퀘스트 튜토리얼을 진행할 수가 있고요. 보시면은 퀘스트가 자동으로 일단 진행되는 부분이 보이고요. 일단 간편한 시스템을 지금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퀘스트가 밑에 보이죠? 이거를 클릭만 해도 알아서 그냥 자동으로 진행되기 때문에 여기서 클릭만 하면은 보스를 알아서 잡아줍니다. 일단 그래픽 면에서 굉장히 좋아요. 간편하기도 한데 일단 스킬도 뭐 알아서 써주고, 일단 스킬을 썼을 때 그래픽이 굉장히 좋거든요. 보시면은 이게 자동 사냥이에요. 제가 스킬을 쓰지 않아도 캐릭터가 지금 현재 자동으로 스킬이 나가고 있는 모습이 보이죠. 이게 세로 형식의 게임 치고는 이렇게 그래픽이 잘 나오기가 좀 드물거든요. 그래픽도 좋아서 게임을 좀 재밌게 플레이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보시면은 처음부터 육성을 할 때 남들보다 강해지는 방법이 하나 있거든요. 그게 무엇이냐면 바로 크리에이터 전용 선물 코드가 있습니다. 현재 자막에 떠있는 코드를 입력하시면 쿠폰 보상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쿠폰 번호 입력 방법은 오른쪽 하단에 설정 보이시죠? 설정을 클릭하시고 그 다음에 다시 한번 더 오른쪽 하단에 선물 교환 버튼이 있습니다. 이거를 클릭을 하고 위 자막에 적힌 쿠폰 번호를 여기 밑에다가 터치를 해서 쿠폰 번호를 적으시면 이렇게 선물 교환 성공이 완료됐죠. 자, 보시면은 선물 코드를 입력했을 시 이렇게 다이아 팔백팔십팔 개, 그 다음에 오십만 골드, 그리고 마지막으로 탈것 육성 정수를 이렇게 획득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수령을 한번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수령을 할 수가 있죠. 여러분들이 초반에 육성할 때 다이아가 정말 중요하기 때문에 이렇게 코드만 입력 시 간편한 육성이 가능하다는 점.
아, 그리고 이벤트가 진짜 많거든요. 그 중에서 하나 더 소개해드리자면, 그리고 칠 일 여정으로 들어가면은 보시면은 일 일차, 이 일차, 삼 일차, 사 일차, 오 일차 등 이렇게 총 일주일까지 있거든요. 근데 여기서 받을 수 있는 다이아가 굉장히 많아요. 이백 다이아 받았죠? 이백 다이아 받고, 여기서도 이백 다이아, 그 다음에 사 일차에서도 각인이라는 종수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이게 굉장히 크거든요. 보시면은 이렇게 또 보상을 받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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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다 보면 내 캐릭터가 진짜 엄청 세져요. 그리고 보시면은 아까 칠 일 여정으로 다이아를 보상을 받았잖아요. 그 다이아 받은 걸로 여기서 이렇게 한정 구매를 구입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구매를 할 수가 있죠. 보상을 이렇게 받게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도 그 다음으로는 출석 체크 이벤트 보상이 있거든요. 자, 보시면은 장비 보상도 있고 보스 영웅 혼이라는 이런 아이템이 있어요. 이것도 옵션이 진짜 말도 안 되게 좋거든요. 이것도 이건데 여러분들 마지막으로 날개 보상이 있습니다. 이거는 완전 말도 안 되는 옵션이거든요. 이거를 끼면은 그냥 날개로 애들을 다 뚝갑해요. 뭔 말인지 알죠? 내 캐릭터가 세지려면 꼭 출석 체크 이벤트 보상을 해야겠죠? 서버 오픈 이벤트로 진행하고 있는 여러가지 보상 혜택들이 있는데, 자, 보시면은 여기 위에 서버 오픈 이벤트 빵빠레 보이죠? 이거를 클릭을 합니다. 그러면은 서버 오픈 혜택 이렇게 보시면은 여러가지 보상들을 획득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대량 다이아 이벤트가 있는데요. 여기서 누적 삼백육십오 일 접속하면 이백만 다이아를 증정을 해줍니다. 내가 접속만 해도 다이아를 이렇게 퍼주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게임을 했을 때 다이아가 부족하지 않다는 점. 그리고 여러분들 오른쪽 중간에 보시면은 월드 서버라고 있거든요. 이걸 클릭을 하면 이렇게 성역 공성전이라는 컨텐츠가 나오거든요. 이 성역 공성전이라는 컨텐츠가 무엇이냐, 공성전 보스를 통해 인장이라는 아이템을 획득할 수가 있는데, 그 인장이라는 아이템을 장착하면 제 캐릭터가 세지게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또 점령이라는 시스템이에요. 자, 보시면은 공성전 보스가 지금 피가 세 줄이잖아요. 얘를 잡았을 때 얻는 보상이 굉장히 많거든요. 자, 이제 보스가 곧 죽습니다. 죽었죠? 여기서 오! 최상품 아이템! 여기서 보시면은 이 얻는 보상이 얼마나 좋냐면 내 캐릭터를 엄청 세지게 할 수 있어요. 아까 말씀드린 그 인장 아이템 있잖아요. 그걸로 내 캐릭터의 능력치를 한 다섯 배 이상급 올릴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얻는 아이템으로 남들보다 훨씬 빠른 성장이 가능하다는 점. 자, 보시면은 아까 전에 보스를 잡아서 나온 인장들이에요. 이 인장들로 장착 누르시 지금 전투력이 와우 계속 오르죠? 인장 계속 채워놓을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자, 이렇게 하면은 총 전투력이 계속해서 상승하죠. 이런 식으로 내 캐릭터를 세지게 할 수가 있다는 점, 뭔 말인지 알죠?
그리고 이 게임이 브이아이피 등급이 있거든요. 위에 보시면은 이 노란색 큰 왕버튼 보이죠? 이걸 클릭을 하면은 최대 브이아이피 등급이 십 레벨까지 무료로 지급이 됩니다. 최대 브이아이피 등급이 십 레벨까지 있거든요. 브이아이피 십 비경 도전을 통해서 무료로 얻을 수가 있다는 점, 경험치 증가, 그 다음에 방어력과 관통력, 밑에 보시면은 다이아, 골드, 조력자, 조력자 이렇게 보상을 받았습니다. 근데 이 보상을 한 번만 받는 게 아닌 총 열 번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데몬헌터가 조작도 편리한데 한 가지 시스템이 더 있거든요. 그건 바로 자동사냥 방치 모드가 있다는 점. 내가 오프라인 상태에서 사냥이 자동으로 돌아가기 때문에 접속을 했을 때 경험치 보상을 그대로 받을 수가 있습니다. 뭔 말인지 알죠? 이게 직장인분들이나 아니면 잠깐 자리를 비워도 경험치 손실이 안 나기 때문에 손해가 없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백이십 레벨의 컨텐츠가 하나 생기거든요. 이 컨텐츠는 협력전 보스라는 컨텐츠인데 보스를 클리어 시 여기 보이는 아이템들을 획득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보스가 다 죽어가죠? 지금 네 줄, 세 줄. 자, 보스를 잡았을 시, 자, 이렇게 와우! 지금 보이죠? 주황색? 보스한테서 나오는 아이템들이 높은 확률로 좋은 게 많이 나와서 내 캐릭터가 금방 세질 수가 있습니다. 꼭 백이십 레벨 되면은 협력전 보스를 한 번씩 플레이하시는 걸 추천을 합니다. 진짜 간편하게 플레이할 수 있고 과금을 안 해도 무과금이든 소과금이든 충분히 즐길 수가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그냥 클릭 한 번 하고 그리고 또 한 번만 해도 충분히 내 캐릭터가 강해지니까 키우는 맛이 나고 그래픽도 다크 판타지다 보니 빠져드는 면도 있고 한번 플레이 해보시는 걸 추천합니다. 자, 그러면 유튜브 맛나는꼬꼬 한 번씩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